성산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코로나십구로 매일 집에서 게임하고 늦잠 자고 그렇게 지내는 거 어떤가요? 음, 선생님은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끝까지 선생님 이야기 잘 들어주실 거죠? 자, 그럼 예쁘게 기도손 하고 무릎 꿇고 기도로 시작해 볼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가정에서 우리 아이들의 예쁜 기도 모습 보시고 기뻐하실 주님 생각하며 이 예배 준비합니다. 오셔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 아이들 가정에 축복 내려주세요. 또한 건강 지켜주시고 빨리 교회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 말씀에 은혜 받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믿어지게 되는 역사 일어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꼭 찾아서 읽어보시고요. 핵심 요절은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늘의 학습 요점은 하나님 나라 일꾼은 주님의 십자가를 증거하는 사람이다. 오늘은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배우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특별한 목적이 있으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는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과 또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배울 거예요. 다 같이 제목을 따라해 볼까요? 이루심 그리고 쏟으심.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에 대해 알아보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세상에 여러 직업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친구들은 나중에 커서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그래요. 그랬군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죄에 빠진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셨을까요?
그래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오래전부터 계획되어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 모든 일들을 선지자들을 통해 성경에 미리 기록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하셨어요. 그럼 하나님 나라 일꾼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하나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증언하는 일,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이에요. 선생님, 증언이 뭔가요? 또 어떻게 증언하나요? 증언이란 증인이 보고 들은 말을 하는 것이므로 확신이 있는 것이에요. 먼저 나의 가족을 위해, 또 믿지 않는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기회를 잘 선택해서 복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사랑이 믿어지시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은 구원받은 친구들이라서 그 사랑이 믿어질 거라 선생님은 생각해요. 믿어지면 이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꼭 음, 하나님 나라 일꾼이 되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계획에 동참하는 일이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을 전하게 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구원받도록 하셨어요. 모두 하나님 나라의 멋진 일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일꾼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 쓰임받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제 찬양을 할 건데요. 미정쌤이 나와서 율동으로 신나게 찬양을 해볼 거예요. 그럼 찬양 시작해 볼까요?
짠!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보혈 날마다 나를 씻어주시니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끝났어요?